여러분, 경매시장에도요, 예, 이게 충격이 점점 오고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 경매시장에서 뭐 꽁꽁 얼어붙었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시장은요 쫙 가라앉아 있는 느낌이에요. 자, 여러분 이 지표를 한번 보세요. 마포의 롯데캐슬 프레지던트 낙찰 가격입니다. 이게 전용이 백구십일 제곱미터입니다. 이십일억 삼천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백구십일 제곱미터. 이거 지금 거기 가보면요, 호가가 삼십삼억 원 정도 갑니다. 삼십삼억 원. 호가가 삼십삼억 원이 가는데 이십일억 삼천만 원에 낙찰이 됐다고 하면 어쩌면 이거는 충격이죠. 어쩌면 충격이죠. 예. 이게 지난해 오월까지만 하더라도 지난해 오월 실제 예, 실거래가가 보면 이십사억 원이에요. 이십사억 원. 거기에 비해서도 지금 삼억가량 낮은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지난해 오월이니까 지난해 막 집값이 엄청 떴을 때가 유월, 칠월, 팔월 여기 진짜 많이 떴잖아요. 그죠? 집값이 엄청 올라갔잖아요. 그때 많이 올라갈 때는 호가가 삼십삼억까지 갔다니까요. 그런데 그 낙찰 가격이 지금 뚝 떨어졌다는 겁니다. 실제 지금 실거래가보다도 뚝 떨어진 거, 삼억이나 떨어진 거. 이러니까 어 경매시장이 왜 이래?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경매시장이 왜 이래? 도대체 경매시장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실제로 예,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금천 롯데캐슬 골드파크 팔십오 제곱미터예요. 감정가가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인데 낙찰가는요 십억 팔천삼백만 원이에요. 십억 팔천삼백만 원. 거의 뭐 일억 이상 떨어졌죠. 일억 오천 이상 떨어졌나요? 일억 육천 이상. 예. 엄청 많이 떨어져. 이 감정가라는 게 여러분 일반적으로 시가보다가 낮습니다. 예, 낮아요. 또 영등포 양평동 육가에 있는 한솔 팔십사 제곱미터도 예, 구억 이천백만 원이 팔억 삼천삼백만 원에 낙찰이 됐고요. 예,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예, 마포의 롯데캐슬 프레지던트도 이십일억 사천이백만 원의 감정가인데 이십일억 삼천만 원에 됐고요. 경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정부의 신곡 은하수 백삼십오 제곱미터예요.
예, 삼억 천오백만 원이 이거는 낙찰가가 오억 사천만 원까지 올라가서 경기도는 좀 다르게 올라가고 있죠. 그죠? 다르게. 그렇지만 전체적으로는 예, 전체적으로는 떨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 오남도 그래요. 오산 화산 팔십이 제곱미터도 일억 칠천육백만 원이 이억 팔천만 원에 낙찰되고 있고요. 오산 대원은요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 이억 육천백만 원 정도의 낙찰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도는 조금씩 지금 늦게 나오는 물량들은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긴 하지만 서울은 주요 아파트들이 전부 다 떨어지고 있는 모양새다 이렇게 지금 보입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여러분. 게다가 낙찰가율을 한번 보세요. 낙찰가율. 낙찰가율이 예, 전국입니다. 전국. 앞서 여기서 제가 사례를 여섯 개를 들어드렸는데 이게 낙찰가율이거든요. 감정가 대비 낙찰가율이 얼만가의 문제인데 뭐 좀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낙찰가율은 구십칠 점 일로 떨어졌습니다. 구십칠 점 일. 백 미터로 떨어진 거예요. 백 미터로. 예. 백선이 무너져서 일 년 만에 무너진 거예요. 일 년 만에. 예. 그만큼 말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지금 강력하다는 거고요. 예. 게다가 요즘 매매 한파 이게 경매시장으로까지 옮겨 붙었다는 이야기예요. 이천이십일 년만 하더라도 보통 영, 백육 점 칠, 뭐 백칠 점 육, 백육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지난해 십이월에 백 점 육까지 떨어지더니 올 일월에 구십칠 점 일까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 정도면 여러분, 이 정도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로 예, 지금 십삼 개월 만에 최저치입니다. 십삼 개월 만에. 이게 이만큼 떨어진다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아, 시장이 감정가보다 지금 떨어져 가고 있구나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말입니다. 서울이 이렇게 떨어지면 아직까지 경기는 좀 예, 시간을 가지고 뭐 지켜준다고 하지만 결국 여기도 떨어질 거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여기도 경기도 결국은 떨어져 갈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낙찰가율이 구십칠 점 일이잖아요. 그런데 낙찰률 있잖아요. 낙찰률은 지금 사십오 점 이예요. 사십오 점 이. 사십오 점 이라는 것은 여러분 굉장히 낮은 수치입니다. 지금 지난 십이월에 사십이 점 칠인데 낙찰률이 실제 낙찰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 비중을 말하는 거거든요. 낙찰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 비중을 말하는데 그 비중이 지금 사십오 점 이까지 떨어졌습니다.
사실 일월에 경매를 한 것이 아파트 경매가 진행된 게 천이백오십삼 건이었거든요. 그 중에 오백육십육 건만 낙찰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오 점 이가 됐다는 겁니다. 이런 걸 보면 말입니다. 낙찰가율은 백 이하로 구십칠 점 일까지 떨어지고요. 낙찰률은 사십오 점 이까지 떨어졌다는 사실은 뭔가 시장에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닌가, 예, 그렇게 읽혀지기도 합니다. 물론 여러분, 지금 정부의 어떤 강력한 규제 때문에 시장에 예, 부동산이 떨어진다는 신호, 예, 그게 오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지금 경매시장에도 그렇게 떨어진다, 이렇게 지금 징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계속 말씀드리는 게 김병의 효자 없다고요. 이제 정부가 규제, 규제, 규제를 워낙 오랫동안 지금 예, 해대니까요. 결국 시장에서는요, 예, 이렇게 징후들이 떨어질 수 있다는 징후들이 여기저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봐야 될 겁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낙찰가율이나 지금 낙찰률이 이렇게 떨어지는 데는 디에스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이것도 여러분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대출이 그만큼 안 된다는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대출이 된다고 하더라도 금액이 작다는 게 있습니다. 아마 그런 게 예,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경매시장에도 한파가 불고 있다. 경매시장의 한파는요, 결국 시장에 예, 어떤 예, 뭐 하락의 징후다, 이렇게 해석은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봐야지 안다. 그때 가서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경매시장에 한파가 닥쳤다는 사실이에요.